안녕하세요. 인생타로의 원타로입니다. 오늘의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내 자신의 가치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하루입니다. 내가 받는 급여가 공정하게 지급이 되고 있는지, 일한 만큼 대우는 받고 있는지, 돈에 비해서 업무가 너무 과중한 건 아닌지, 또 내 사랑이나 어떤 도움, 희생을 당연시 받고 있는 가족이나 친구는 없는지, 내 삶의 어딘가에는 밸런스가 맞지 않고 나도 모르게 그런 데서 오는 스트레스가 많은 상태라고 오늘의 타로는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나는 똑바른 대우를 받고 있는 건가? 나는 다른 사람들을 제대로 대우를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은 내가 일만 너무 많이 하는지, 편식을 하고 있는지, 대인관계도 너무 편중되었는지, 취미생활은 하고 있는지, 아니면 너무 지나치게 즐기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내 삶의 어떤 부분이 잘 조화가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그 어떤 경우라도 빨리 그 원인이나 이유를 찾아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내 스스로에게 변명을 하거나 피하고 있었던 문제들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운동을 하려고 짐에 등록만 하고 잘 안 가고 있다든지, 일찍 일어나서 뭔가를 배워보려고 했는데 피곤해서 못하고 있다든가, 아니면은 내 건강관리를 소홀하게 하고 있는지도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없는 말을 지어내거나 내가 유리한 쪽으로 해석을 해서는 안 되겠지만, 나만 일방적으로 참고 있다든지, 아니면은 직장이나 집, 친구들 사이에서도 나를 너무 쉽게 생각하고 막대하는 건 아닌지 한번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데요. 내 삶의 재평가가 이루어져야 되는 날입니다. 오늘은 내 스스로부터가 다른 사람이나 어떤 상황을 너무 편향되게 또 편중되게 판단해서도 안 되고, 내가 좋아하는 일도 나에게 스트레스를 줄 수 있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모든 것이 과유불급인 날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너무 옳고 그름을 파악하려고 하는 것은 좋지 못하겠죠. 완전한 패자도 또 완전한 승자도 없기 때문인데요. 누군가와 다툼을 하거나 실랑이를 하면 내 힘만 낭비되고 내가 잘못한 게 아닌데도 사람들이 나를 나쁘게 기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 말려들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우리가 똥은 무서워서 피하는 게 아니라 더러워서 피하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 내 주변에 또 나를 나쁘게 만드는 어떤 요인들이나 사람들이 있다면 그런 사람들이나 어떤 요인들은 인생타로 가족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싹 몰아내셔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성적으로 필요한 대응만 하는 것이 유리한 하루인데요. 답이 안 나오는 거에 대해서 답을 찾을 필요도 없고 충고나 조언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면 되는 것이고, 지금 내가 있는 곳에서 내가 행복하지 않고 또 내가 뭔가 바꿀 수 있는 게 없다면 조용히 다른 곳으로 가는 것도 현명한 선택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은 공평하지 않음을 잘 기억을 하셔서요. 너무 시시비비를 가리려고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겉으로는 내가 이긴 것 같아도 잃은 것이 많은 날이 될 확률이 많아서 그렇거든요. 예를 들면은 어른들과 이제 길거리에서 막 목소리를 높여서 싸우고 있으면 아무리 상대방이 잘못을 한 거라 하더라도 이제 그런 사람들 때문에 나 역시 나쁘게 보이는 게 맞는 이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내 스스로도 부정적이거나 고집불통처럼 행동하시거나 갑질은 더더욱 금물인 날인데요. 그러니까 오늘의 갑이 내일의 을이 됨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이 금전의 흐름은 원활한 하루인데요. 그러니까 혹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정보나 도움을 얻으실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동안 사람들에게 베풀고 잘했다면 당연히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하루인데요. 만약에 내가 내 전화에 저장된 지인들 연락처 중에서 도움을 구할 사람이 없다면 내가 앞으로 어떻게 세상을 살아야 할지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겠습니다. 이 세상에 독불장군은 없고 내가 힘들 때 짐도 함께 나눠질 그런 사람들이 주변에 꼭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금전운이 괜찮은 하루라고 해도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요. 줄일 건 줄이고 늘릴 건 늘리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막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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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면서 돈을 쫓아다니고 걱정하고 그러면은 돈이 오히려 들어오지 않거나 또 남에게 빈대를 붙고 남을 이용해서 막 자기 돈을 모으고 아끼고 이런 사람들은요, 대부분 엉뚱한 사람들에게 그 돈을 사기 맞아서 잃어버린 경우를 제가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쓸 때는 쓸 줄도 알고 아낄 때는 아낄 줄 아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겠습니다. 제 경험상, 그러니까 내 자신이 돈을 좋아해서 막 쫓아다니면 돈이 나에게 오지 않습니다. 돈이 나를 좋아하게 해서 나한테 찰싹 붙게 만드는 게 훨씬 현명한 처신인데요. 그러니까 물질적인 부분을 먼저 고려를 하시기보다는 내가 잘하는 게 뭐고 또 좋아하는 일이 뭔지, 그리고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일은 뭔지, 말 그대로 이제 내가 미쳐볼 수 있는 그런 일에 매진을 한다면 금전적인 보상과 또 성공은 자연적으로 따라오는 거거든요. 또 현실과 내가 바라는 어떤 이상 사이에서 내가 뭔가 부족한 면이 있다면 그걸 보완하고 채워나가는 것이 또 시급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을 벌고 싶다. 그러면은 내가 뭔가를 준비를 하고 또 뭐를 배워야 되는지도 생각을 해보셔야 되겠고요. 또 하고 싶은 게 있다면 정보를 구하시고 연구를 해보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하지만 나에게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내 계획이나 꿈을 남과 공유하거나 떠들어대는 것은 좋지 않은 날입니다. 때로는 그러니까 주변의 시기나 또 거짓 조언들이 내 앞길을 막기도 하고 또 내 발목을 잡아서 현실과 타협하게 만들기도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은 결정을 내려야 되거나 해야 될 일이 있다면 내일로 미루지 마시고 처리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 새로운 프로젝트나 일도 시작할 수 있는 하루고요. 또 이상과 현실을 잘 조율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 단 남이 이제 내 뒤통수를 치지 않도록 뭔가 좋은 것이 있다면 일단 나를 우선시해야 다른 사람이나 친구들 때문에 내 자신이 손해보는 결정을 하지 않을 거거든요. 자, 그러면 오늘의 운세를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융통성 있게 모든 일이나 대인관계에서 밸런스를 잘 맞추셔서 너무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은 하루를 보내셔야겠습니다. 콩 심은 데 콩나고 팥 심은 데 팥난다. 그런 말이 딱 맞는 뿌린 대로 거두는 날이기 때문에 부정적인 기운은 멀리 하셔서 긍정적인 하루를 만드시길 바랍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문제를 일으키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이겨도 지는 날이고 내가 잘못한 게 아니지만 잘못된 곳에서 잘못된 사람들과 같이 있다가 내 평판에 해를 입는 일이 없어야겠습니다. 반면에 이런 날에 내 자신의 미래와 꿈을 이루기 위해서 공부를 한다든지 운동이나 식이요법들을 하시면 다른 날보다 훨씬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고요. 오늘 내가 뭔가를 시작한다, 심신의 건강을 위해서 뭔가를 시작한다면 앞으로도 쭉 좋게 이어질 확률이 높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의도는 좋더라도 친구나 가족들에게 같이 하자고 권하거나 그 사람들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기보다는 혼자서 조용히 하고 싶은 걸 하는 게 더 나은 날이거든요. 괜히 입으로 내 복을 찰 필요가 없으니까 좋은 거나 하고 싶은 게 있으시면 조용히 즐기시면서 하시는 게 남의 입을 타는 것보다 더 현명한 선택이 되겠습니다. 또 새로운 운이 들어오는 날이니까 내 자신의 목표나 꿈을 이루기 위해서 뭔가를 시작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날입니다. 좋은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내 자신도 그렇게 변하는 운이거든요. 내가 뭔가를 배울 수 있고 내 가치를 알아주는 사람들과 함께 한다면 아주 큰 덕을 입을 수 있는 귀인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내 주변을 돌아보시고요. 과연 누가 내 자신을 빛이 나게 해주는 사람들인지 아니면 나를 끌어내리고 발목을 잡는 사람들인지를 명확히 하셔서 새롭게 들어오는 귀인운과 금전운을 놓치는 일이 없으시길 바랍니다. 유유상종이라는 말이 끝으로 기억이 나는 하루인데요. 오늘 하루도 지혜롭게 잘 보내셔서 내 가치를 높일 수 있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